어, 칠 강 practice two 하기 전에 저번에 여러분 조금 틀리게 설명한 거 복습 좀 합시다. 자, 어느 부분이 틀렸냐면요. 어, 이 부분이 틀렸어요. 이 부분이. 이거를 학생이 나한테 와서 알려주더라고요. 이 부분.
우리 화난 척하자. 어때요, 쌤? 야, 너 거기 앞에 쓰래.
그게 또 맞아. <laughs> 그게 맞지.
그래, 맞아.
야,
진짜 맞을 것
아, 한번 해보자.
자, 그래서 어, 나의 책상 위에는 할아버지의 사진이 있다.
이거 틀렸다고요?
아, 이 부분, 이 부분. 이따 설명할게요. 복습도 해야 되고. 자, 할아버지의 나이는 대략 어, 한 칠십이 세쯤 되는데, 잡아요?
아, 볼펜 하나만 빌려주세요.
볼펜 잡아요? 선생님 던지는 법 알죠?
근데 이거밖에 없어요?
네. 왜요? 네임펜도 있는데. 자, 그래서 그, 어, 색발은 이제 파란색 파자마를 입고, in이 뭐랬죠? In이? 그쵸, 입고 계신 할아버지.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
나도.
나 준비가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나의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가 아니군요. 아, 죄송해요. 할아버지가 아니네요.
아버지.
아빠인데요?
그쵸, 아버지의 사진이 있다 이거죠. 그리고 여기에 and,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 그래서 파자마를 입고, 어, 증손자와 뭐 하고 있는?
쌤, 화난 척 해야겠죠?
증손자와 뭐 하고 있는?
증손자와 춤.
어, 춤추고 있는 칠십이 세 나이쯤에 나의 할아버, 아, 나의 아버지의 사진이 내 책상 위에 올려져 있다. on이 있어서 도치가 일어나야 되죠? 나의 아버지는 정말로 춤을 추고 계신다. 얼굴에 뭐를 띈 채로?
우,
그쵸? 빙그레 생각하시랬죠? 어, 그리고 그 작은 아이, 아, 이게 boy로 바꾸랬죠, 여러분? Boy로.
짱 시끄러.
예, boy로 바꾸랬죠. 그 증손자의 뭐를 잡고?
뭐?
손을 꽉 잡고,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그 증손자의, 어, boy로 바꿨죠? 자, 브랜던은, 어, 뭐의 조카의 아들인데 대략, 어, 육에서 칠 세 됐고 사진이 찍혀질 당시에, 자, 그는 여기에서 그에다 밑줄 쳤고, 그가요, 여러분 그 증손자 가리키는 거예요. 증손자. 죄송해요. 이거를 아니요, 이, 얘만 틀리고요.
그럼 아래 다 그거예요.
나머지는 맞긴 했는데,
선생님, 잠깐만요.
내가 말했잖아.
다른, 다른 피고 싶어.
그래서 증손자는 어, he can, 자신이 할 수 있는 한 어, 최선의 어, 다하고 있다 이거죠.
이거
네, 손자가 춤을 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못
네. 자, for가 중요한데 여러분 써요. for가 이제 어, 비에란 뜻이 있어요. 비에.
이해?
예, 그렇죠. 그래서 어, 비에서 그래서 그 작은 어, 이제 꼬마
쌤 수연이가 어때요?
아이에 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for가 이제 작은 아이가 할 수 있는 거에 비해서는 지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지만 그러나 대부분의 시기에는 그는 단지 쭈삐쭈삐 뭐하고 있을 뿐이다? 서 있을 뿐이다 이거죠. 그래서 아이가 최선의 노력으로 춤을 추고는 있지만 그래도 대다수는 아이가 잘 춰요, 못 춰요? 춤을 잘 못 추죠? 어, 그, 어, 나의 아버지만 뭐 하면서 보면서 여기에서 써요. 나의 아버지는 누구예요? 할아버지가 되겠죠. 예?
아우, 저
그래서 이제 할아버지만 보면서 쭈삐쭈삐 춤을 제대로 추고 있다, 못 추고 있다?
유튜브.
예, 그래서 마침내, 마침내 이제, 어, 춤추려고 최선을 다하고 노력했지만 마침내 뭐해 보이진 않았다? 그 꼬마가 춤을 추고 있다는 것처럼은 이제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아기가 이제 너무 어리다 보니까 춤을 못 추고 있나 봐요. 자, 아버지는 이것도 bare feet로 바꾸랬죠? 아버지는 어, 무슨 상태로 돼 있다? 맨발, 그쵸. 맨발로 계시고, 한 발은 공중에 이제 높이 차올, 어, 차는 모습이 있고, 그가 음악에 맞춰 뭐 하듯이, 어, 발로, 어, 음악에 맞춰, 어, 발을 어, 차는 듯이 한 발은 어디에 있다? 공중에 있는 채로, 어, 또한 맨발로 계시다. 나는 알고 있다. 나는 그곳에 뭐 한 적이 없지만, 그쵸.
가본 적.
그곳에 뭐 가본 적은 없지만, 어, 무슨 노래에 맞춰 춤을 추고 있는지는 알 것 같다 이거죠.
네.
to가 뜻이 뭐랬죠? to가?
또,
맞춰. 그쵸. 그 노래는 어, 한시 점프였는데 어, 모두 사진 속에 모두가 웃고 떠들고 있다 이거죠. 자, 이것도 좀 빠른 속도로 복습 좀 하겠습니다. 어, 다이애나는요, 소통 실수를 했어요. 그 실수는 그녀의 동료 선생님 마르타로 하여금 그녀를 향해 어, 화를 내게끔 만들었던, 즉각적으로 그런 식으로 설득했던 실수를 했습니다. 자, 도대체 다이애나의 실수는 무엇이었을까요? 다이애나는 마타가 어, 마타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았고, 그리고 마사에게 어, 마사 자신의 생각을 어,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줬다, 안 줬다? 그쵸, 안 줬다 이거죠. 그래서 아이디어 회의 같은 거 하는데 마사의 아이디어 딱 듣고 어, 싫어? 이렇게 얘기하고 어, 왜 그 아이디어가 제시했는지 그 설명할 기회도 주지 않았죠. 뭐 하기도 전에 reject가 뭐였죠? 그쵸? 그 아이디어를 어, 거절하기 전에도 뭔가 기회조차도 주지 않았다. 다이애나는 솔직히 말해서 어, 관심도 없었어요. 어, 뭘 보는 거? 신문? Article이 뭐였죠? Article 아느냐? Article? 써요. Article 뜻 적어요. Article 기사입니다. 기사. 이거 안 적었었나? 기사? 그래서 신문 기사 어, 보는 것에 관심도 기울이지 않았고요. 그녀는 심지어 마사에게 ask 뭐 하지도 않았다? 그쵸. 부탁이나 요청도 안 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뭐 하도록? 설명해 달라고. 왜 그러한 어, 새로운 과학 프로그램을 advocating은 반대야, 찬성이야?
반대. 반사.
그쵸. 찬성하는지에 대한 그녀의 이유를 어, 설명해 달라고 요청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그 마사는요, 신문기사를 근거로 하여서 새로운 과학 프로그램을 좀 약간 밀어붙이고 싶었는데, 어, 다이아나에 의해서 까였죠. 자, 그래서 마타의 의견을 어, 뭐함으로써 rejecting, 그쵸, 거절함으로써 without giving it, 어, 그 어떠한 consideration을 주지 않고. 여러분, consideration이 뭐였죠? 그렇죠, 여러분 써요. 고려, 어, 생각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 어떠한 생각을 기울이는 것 없이 마타의 의견을 by rejecting, 뭐함으로써? 거절함으로써 어, 다이애나는 어, 마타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보냈다. That이 뜻이 뭐죠, 여러분?
나도.
나는
나는
아, 그쵸. 라는이죠. 정확하게는 라는 메시지, 뭐뭐라는 메시지. 그래서 그녀가 어, 마타를 존중하고 있지 않다는 어, 메시지. 어, 다른 식으로 얘기하자면 다이애나가 마타를 무시한다는 메시지를 보냈죠. 네? 자, 그리고 또 마타의 아이디어, 뭐를? 생각을 어, 뭐하지 않는다는, 가치를 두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다이애나의 즉각적인 이런 부정적 태도는 힘을 주었을까요? 힘을 뺐을까요?
깨요.
그쵸? discouraged가 뜻이 뭐더라? 낙.
음,
그쵸? 낙담시켰다. 그녀로 하여금 from ing 중요해요, 여러분. from ing 뜻이 뭐랬어요?
너무하지 못해.
그쵸. 공유하지 못하게. 하지 못하게 맞아요. 그래서 이러한 태도는, 부정적 태도는 마사로 하여금 더 이상 공유하지 못하게 낙담시켰습니다. 미래에 이제 인연이랑은 뭐 하지 않는다? 대화도 하지 않는다. 생각을 공유하지 않는다. That에다 밑줄었고, 근데 that은 뭐 받는다고 했지, 얘들아?
또 아이디어.
그쵸. 그러한 아이디어는 아마도 학생들에게 뭐가 될 수도 있는데, 그쵸.
이
그러한 아이디어는 어, 이익을 줄 수도 있, 을 텐데, 누구에게? 학생들과 그리고 과학부와 그리고 학교에. 오케이? 그래서 학교에 이익이 될 수도 있는 아이디어를 어, 마사의 입장에서는 다이애나와 나누고 싶어요? 안 나누고 싶어요? 네?
나누고 싶어요.
다이애나랑 대화하고 싶어요?
아, 아니요.
그쵸. 나누기 싫었다 이거죠. 여러분, 이 문장 중요해요. 여러분, 이 문장 별표 쳐놓으세요. 다시 한번 이 문장 해볼게요. 다이애나의 이와 같은 부정적 태도는 어, 그녀가 앞으로 미래에 학교에나 이제 학생들과 과학부에 이익이 될 만한 아이디어를 뭐하지 못하게, 공유하지 못하도록 어, 막았다. 그래서 낙담시키다 밑에다가요. 밑에다가 막았다라고 해도 됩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뭐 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드는 거죠. 네? 네? 자, 그 다음 어, 다이애나의 이와 같은 habit이 뭐죠?
무거운.
백 점, 네.
아, 습관.
백 점, 네. 그래서 dismissing에다 밑줬고요. dismissing이 이제 거부, 뭐, 이게 거부하는 거죠, 거부. 어, 무, 여기 미, 묵살이라 놨네요. 자, 묵살하는 어떤 이러한 습관은 재빨리 묵살해요. 어, opposing views에다 네모를 고요. 무슨 의견이야? 그쵸? 반대하는 의견들을 어, 무시하는, 어, 묵살하는 이러한 습관은 여러분, 아무리 그 사람이 좋아도, 그쵸? 첫 이미지가 좋아도 그 사람이 내 말을 무시해요. 응, 됐고, 어, 주작, 어, 주작 이러면 예뻐 보여요? 안 예뻐 보여요?
못생겨 보이더라고요.
그쵸. 위끈데에다 비쳤고요. 그러니까 요즘 문재인 대통령도 욕먹고 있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국민들이 조국 임명하지 말아라 했는데 막 무시했잖아. 그러니까 써요. 똑같은 거야, 이것도. 약화시켰다. 어, 문재인의 권위를. 여러분, 권위가 올라가요, 떨어져요?
떨어져요.
그쵸. 이게 권위입니다, 권위. 그래서 그녀의 권위. 그녀가 아무리 높은 직에 있고 존경받을 위치에 있더라도 이러한 싸가지 없는 태도는요, 당연히 그녀를 칭찬할까요? 디스할까요? 디스하겠죠? 그러니까 권위를 약화시켰고, 그리고 limited에다 밑줄고 제한시켰다.
예.
써요. Progress가 뭐랬지, 얘들아?
발전.
그쵸. 그래서 과학부서의 발전을 제한시켰다. 손절, 발전 손절.
손절.
자, 여기까지가 복습이었고요. 자, 지금부터 빨리 합시다. 여러분, 쉬운 내용 같아요. 자, well-known에다 밑줄고 무슨 뜻이야? 잘?
알려.
백 점, 네. 욕하지 마시고요. 녹음 다 되고 있어요. 잘 알려진 신발, 아, 신발! 제조업자는, 어, 써요. 보냈다, 어, mailer.
네, 화이팅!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뭐야? Mailer가 뭐죠? Mailer가?
막 의지가 불타올라?
어, 빨리, 빨리.
미안해.
빨리 해야 해.
아니, 뭐 했다고? 봐봐.
저기 언제 불타오르는 왜?
미안해. 예,
뭔데? 아, 이런 거 뭐야?
아, 왜?
아, mailer에다 내어놓고요.
누군데? 야, 한글 봐봐.
어, 남자친구.
써요.
어, 뭐야?
인정을 받지.
써요. Mailer 가 여러분 전단지입니다.
야, 남자친구 너 어쩔래?
전단지.
아니,
여러분 전단지가 여러분 전단지가 광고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누가 광고해?
사람들이 전단지를 만들어서
아, 전단지가?
전단지가 광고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누가 광고해?
사람들이 자, 전단지를 만들어서
제조업자.
그러면 사람들 보고 먹으러 와요?
제조업자.
전단지 보고 먹으러 와요?
아, 사람들. 아, 아, 전단지, 전단지.
엥? 그래서 여러분 전단지가 광고할 전단지가 광고할 수 있습니다.
야, 너희 조용히 해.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여러분 전단지가 광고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할인 판매를, 그쵸? 어, 광고하는 세일은 할인 판매인가? 밑에 할인인가요? 아, 그냥 판매죠. 그래서 그 신발 판매를 광고하는 전단지를 뿌렸습니다.
어, 그냥 먹어. 방해가 없어.
알려줄게.
자, 살리는 이제 낚였죠?
쌀리?
에, 살린가 셀린가 아무튼.
셀리로 읽어요.
그쵸? 셀리는요, 어, 흥분했다 이거죠.
너, 어, 어디야?
As 뭐뭐 했을 때,
너 어디야?
아, 왜, 에, 왜냐하면인가? 아, 죄송해요. 왜냐하면 같아요. 왜냐하면 그녀는, 어, 발이 매우
헷갈려.
어떤 발을 갖고 있었죠?
어,
어, 깨끗한 발, 작은 발.
어.
매우 좁은 발입니다. 좁은 발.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인들은 볼이 넓잖아요.
전 좁은데요?
아, 그래요? 너 외국인인가 보다.
누구야?
그래서 써요. 좁은, 예, 다 해야 돼요. 볼. 어, 볼에 어떤 발을, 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제조업자, 그, 뭐, 나이키인지 아무튼 그 제조업자는 광고했다.
어, 힘들다.
그녀의 사이즈를 광고했는데, 그녀의 발이 뭐 특이하게 어때요?
쳤어요.
그쵸? 아니, 자, 좁죠, 좁죠. 에? 근데 왜 흥분했냐면, 다음과 같은 스타일로, 어, 된 사이즈를 광고해줬기 때문이죠. 근데 어떤 스타일이야? 뭐 주동?
의주동, 명주동.
백 점 이렇게 수식해주죠. 그래서 그녀가 뭐 하는 스타일로?
좋아.
마음에 드는 스타일로, 스타일로, 오케이? 그 스타일로 그녀의 사이즈. 그래서 신발 이게 치수 안 맞는 애들은 스트레스 많이 받죠.
어.
자, 그녀가 그 가게로 갔을 때 낚였습니다, 이 여자. 그녀는 매우 disappointed, 뭐 했다?
놀랬다.
실망.
백 점, 네. 써요. 사람 감정 뭐 쓴다? 피피.
피피.
실망했다 이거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not.
나
자, 그 스타일, 그 스타일이 뭐죠? 그 스타일이?
그 스타일, 발 사이즈가 작은 스타일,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예, 그치, 또, 그쵸. 예, 발 사이즈 좁고, 뭔가 이 여자가 뭐 했던, 마음에 들었던 스타일의 그 어느 것도, 이것도 나, not이 아니라 one 같은데요. 이거 이렇게 아닌가? not으로 써야 되나? 자, 아무튼 이거는 가로를 묶어놓고 나중에 확인합시다. 그녀의 스타일들 중, 어, 하, 하나도, 어, 이용 가능했다, 이용 가능하지 못했다.
아유, 됐다.
그쵸. 이용 가능하다는 얘기는 가로치고 써요. 구매로 쓰면 되죠. 그래서 그녀가 마음에 들어하던 스타일을 그 어느 것도 그녀의 사이즈로는 구매 가능, 불가능?
그렇죠.
No.
불가능했다 이거죠. Was told 별표 쳐놔. 이거 맞히면 대박.
저요. 저요.
네. 반장 해보세요.
저요. 저요. 치수가 없어서.
들었다.
아, 네. 야, 그렇게 그래서 잘라 먹으면 어떡해. 아연이 힘들게.
왜, 왜?
어.
어? 그러게?
새로 들었다. 예?
왜, 왜요, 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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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예.
아, 왜요? 뭐 했, 뭐 했, 왜?
<laughs> 아니에요.
어? 나도 몰라.
네. 자, 잘했어요. 하영이도 잘했어요. 예, 너무 집중했나봐. 쎄요, 들었다예요. 별표 쳐주세요. 여러분, 들었다예요, 이거. 자, 대시 뭐예요, 대시?
대승 앞단어 라는 거 라는
앞단, 백 점 뭐뭐라고 들었다. 그래서 판매 여성으로부터 의해, 어, 판매 여성에 의해 뭐뭐라고 들었다 이거죠. 자, 뭐라 들었냐면 그들이 오직 stocked, 뭐에 둔다? 써요. 재고로 둔다 이런 뜻이죠. 어, 비축해 놓는다 이거죠. 써요. 재고로 이제 비축해 둔다 이거죠. 오직 한, 어, 스타일당 one, 몇 개씩?
한 개.
하나를 각 뭐로? 사이즈로. 오케이? 네, 그래서 스타일 하나만 각 사이즈로 비축해 둔대요. 그럼 어떻게 비축해 둔다는 거지? 각 스타일의 신발 하나만? 네. 자, 아무튼 그러나 since에다 밑줄고 있어요. since 그러나 아무튼 재고가 없다는 얘기죠? since에다 밑, since에다 밑줄 쳐놓고요.
그만해요.
때문에 때문에
때문에 수연이가 할 말 있대요. 말해 수연아.
넥스트 타임까지 끝나고 그만할까요?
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자, 그 was promised에다 밑줄 쳤고 was promised 약속했다야 받았다야?
받았다.
그쵸? 약속 받았기 때문에 어, 뭐를 신발들을 뭐 주동? 명주동. 그녀가 뭐 했던? 그녀가 뭐 했던?
원했던
원했던 신발들이 were available. 어, 뭐하기, 뭐하다고 약속받았기 때문에 신발들이 뭐하다고 were available. 뭐 가능하다고?
꿈을
그쵸. 구매 가능하다고 약속받았기 때문에 뭐 들었기 때문에 해도 되죠.
어디에서는 구매 가능하냐면 warehouse에다 밑줄 거죠. 창고에서부터.
음.
그래서 지금 본점, 소매점 가게가 있고요. 어느 먼 지역에 뭐가 있는 거야? 창고 같은 게 있는 거죠? 근데 가게는 어, 다 갖다 놓는 데서 샘플만 갖다 놓는 데.
샘플.
그쵸? 그래서 이런 말을 들었기 때문에 이 여자는, 네? 어, 어, 뭐 했어요? 셀리는 decided, 결심했다.
결심했다.
어, 주문하기로. 몇, 몇 개의 신발을 주문하기로 해요?
두 개.
그쵸, 두 켤레. 자, 일주일이 지나자 그녀는 전화를 받았다 이거죠. 여러분, 그 전단지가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니, 광고할 수 있어요. 전단지가, 그쵸, 광고할 수 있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화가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어, 누가 말해?
아예 있죠. 전화가.
그쵸, 전화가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음과 같은 소식을 알리는 전화를 받았다죠. 써요. 말해주는 전화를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어, 디즈니 그 애니메이션 보다 보면 막 전화기가 입 벌리고 막 얘기해요, 이렇게.
네.
그쵸?
와, 깜짝이야.
<laughs> 자, one pair. 어, 얘가 몇 켤레 주문했댔죠?
두 켤레.
앙팔 두 켤레.
그쵸? 두 켤레 주문했는데 그 중에 한 켤레가 어, 실질적으로는 어, was no longer 어, being made. 지금 뭐 해지고 있지 않다고? 어서 와요. 자, 생산되고 있지 않다고. 아니, 두 켤레 약속받아서 시켰는데 no longer에다 밑줄 no longer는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 이 뜻이죠? 네? 더 이상 생산되지 않고 있다고 말해주는 전화를 받았다. 기분이 어떨까요?
좋지 않아요.
그쵸? 좋지 않겠죠? 자, 그 다음에 어, week after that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끊어야 될걸요? 그 전화, 전화 사건이죠. 대시 의미하는 게. 전화 사건이 있고 나서 일주일 뒤에. 그래서 전화 받고 몇, 몇 주 뒤? 일주 뒤에. 여기에서 대시 전화 받고죠. Came a rather 어, poignant note. Poignant가 뜻이 뭐죠? 포이, poignant가 뭐야?
푸코.
가슴 아픈이란 뜻이네요, 여러분. 마음 아픈. 써요. came에다 밑줬고, 이거 도치됐어요, 여러분. 도치. 예, 여기 came에다 밑줬고, came이 동사고, 어, 도치됐습니다. 왔다, rather에다 밑줘요. 다소 마음 아픈 어, 메모가 왔다 이거죠. 메모는 여기에서 편지인가 봐요. 자, 누구로부터? 그 당시에
그 판매원.
어, 판매원과 어, 매니저, 그쵸? 뭐 편, 편지가 하나 왔다는데 밑에다가 어, 둘 다 썼나 봐요. 아무튼 판매원과 그 사장, 사장으로부터 이제 편지가 왔는데 아까 여러분 전화가 말할 수 있댔어, 없댔어?
됐어요.
있어요.
어, 이제 되는구나. 자, 그러면 편지도 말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saying 이렇게 써야 돼요. 말해주는 편지예요. 자, 뭐라고 말해주냐면요. 그 나머지 뭐도 한 켤레도 어, unavailable, 구매 가능 불가능?
불가능.
어, 고 불가능하다고 어, 말해주는 어, 편지가 도착했다 이거죠. 그럼 총 몇 주를 기다렸어요, 얘는?
이 주?
이 주를 기다렸는데 하나도 샀어, 못 샀어?
못 샀어요.
예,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 to 별표 쳐놓고요. to 다음에 one 나오고요.
예.
연결해 주세요. to, one, 그 다음 the other 이렇게. 무조건 이 순서대로 나와야 돼요, 여러분.
One.
써요. to, 예, 둘 중에 하나, the other, 나머지 하나.
아, two 먼저야?
오케이? 예, 이 순서대로 나와야 돼요.
세 번째 주가
아, 여기요? 이거 다음?
또
네, to,
이거는 여기 있다.
나머지 거래.
One, three.
one, 아, the other, 나머지 하나.
The other.
그래서 나머지 하나도 구매할 수 있다, 구매 불가능하다.
불가능.
그쵸. 또한 불가능하다고 말해주는 메모를 받았다. 여러분 여기 다시 갈래요, 안 갈래요?
안 갈래요.
안 갈래요.
자, 그들은 did 써요. did는 강조죠. 정말로 간절히 뭐 했다? 동봉했다 이거죠. 동봉했다가 뭔지 알아요?
네.
함께 넣었다 이런 뜻이에요. 몇 프로짜리 쿠폰, 쿠폰을, 그쵸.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 off에다 밑줬고, off는 접촉이야, 분리랬어. 그러면 이십 퍼센트 뭐 해준다는 얘기야?
물리. 물리.
그쵸.
깎아준다고.
깎아준다는 얘기죠. 다음에 뭐 해주시면?
다음에, 다음에
Visit.
방문.
방문해 주시면,
그죠. 이십 퍼센트 쿠폰을 넣어주었다. 어, 써요.
네.
Need, needless to say에다 밑줬고, 말할 필요도 없이
말할
There won't be. There 하면 뭐뭐가 있다죠. 예?
네.
There will be 하면 뭐뭐가 있을 것이다죠. 근데 there won't be 하면은 어우, 잘한다.
없을 것이다.
어, 다음번이라는 것은 뭐 할 것이다?
없을 것이다.
없을 것이다. 여러분 하나만 더 할게요. 죄송해요. 네. 그래서 다음이라는 건 없을 거다 이거죠.
쌤 아홉 시인데요?
자, 이거 이거 뭐,
아니, 너무 길어. 이거 다.
쌤 아홉 시예요, 아홉 시.
네, 그럼 동영상으로 보낼게요.